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최신형 삼성전자 포케이 크리스탈 UHD TV UD 칠천칠십오 인치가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의 최신형 AI 프로세서 타이젠오에스를 탑재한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으로 포케이 upscaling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저렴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세계 TV 점유율 일 위의 삼성전자 가성비 칠십오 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할인 기간이 짧은 편이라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벽걸이형이 정가 백사십삼만 오천삼백이십 원에서 십사 퍼센트 즉시 할인과 신한 농협 하나 카드 할인 적용하여 백십삼만 육천사백구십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스탠드형은 정가 백사십사만 이천 원에서 십육 퍼센트 즉시 할인과 신한 농협 하나 카드 할인 적용하여 백육만 칠천팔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삼십팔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크리스탈 UHD TV UD 칠천의 퓨어 컬러는 다양한 색상 표현과 최적의 화질 구현으로 더욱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강력한 크리스탈 프로세서 포케이의 upscaling 기술이 콘텐츠의 색상을 실제와 같이 더욱 선명하게 표현합니다. 강력한 프로세서가 저해상도 원본 영상을 분석하여 포케이급 화질로 변환해줍니다. 에이치디알이 장면의 가장 어두운 영역부터 가장 밝은 영역까지 명암비를 높여주어 밝은 장면과 어두운 장면에서 다양한 컬러와 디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Q-Symphony 기술로 티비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운드 최적화 기술은 재생 중인 콘텐츠의 장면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음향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경계가 없어진 듯한 슬림 베젤과 미니멀 스타일로 어떤 공간도 조화롭게 잘 어울리고 집을 마치 예술관처럼 꾸며줍니다. 삼성 타이젠오에스를 통해 데일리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티비에서 편안하게 일상활동과 라이프 스타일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삼성의 독자적인 모션 터보 기술로 장면의 모션을 자동으로 예측 보정하여 정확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삼성의 보안 프로그램 녹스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내장되어 강력한 다중계층의 보안을 제공하며 이 모든 보안 시스템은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철저히 관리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 삼성전자 포케이 크리스탈 UHD TV UD 칠천칠십오 인치의 역대 최저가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